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윤엘에픽 대박템 시리즈 그 세 번째 영상입니다. 제가 예전에 두 번째 대박템 영상으로 품절되기 전에 사야 할 대박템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그 대박템에 이어서 보여드릴 스티커가 바로 요거고요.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은 요거였거든요. 사십 주년 기념으로 나온 요 스티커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요거를 페니페니샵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거기에서 제가 영상을 올리기 전에 재고가 한 육십 개 이상의 재고가 있었는데 영상을 올리고 나서 정말 하루도 안 돼서 품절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영상도 보시고 혹시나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요 영상을 찍고 나서 요거 다음에 나오는 제품도 영상으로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다음 버전은 조금 계속 미루다가 보니까 또 새로운 버전이 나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새롭게 나온 최신 버전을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 최신 버전으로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일단 그럼 요걸 먼저 뜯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같이 구매한 스티커인데요. 왔는데 페이지업에서 만든 도무송이 같이 왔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바로 요거고요. 이게 너무 커서 <laughs> 네, 카메라에도 다 안 담기는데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것도 역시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이고요. Sparkle and Shine Collection이고요. 요렇게 총 스물다섯 가지의 롤이 들어있습니다. 우선 이거는 제가 페이지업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하나에 이만 육천오백 원이었고요. 예전과 동일하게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해서 하나는 소장용으로 두고 하나는 뜯어서 사용하려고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예전에 이 버전을 구매했을 때도 두 개를 사서 하나는 소장하고 하나는 사용을 했는데요. 뭐 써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쓰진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두 개로도 아마 충분할 것 같아서 이번에도 두 개만 구매를 했고요. 아쉽게도 제가 요거를 구매하고 나서 페이지업에서는 품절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페이지업은 다시 재입고가 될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는 품절이 되었고요. 제가 찾아본 결과 페니페니샵에는 최근에 입고가 돼서 아직은 재고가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페니페니샵 외에도 즐거운 상점이라고 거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긴 한데 즐거운 상점은 해외에서 보내주는 사이트라서 배송비가 구천 원이에요. 그래서 그곳에 재고는 많지만 배송비가 비싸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에 재고가 있을 때 빨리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요 아이는 이미 너무 유명해져서 많은 분들이 이미 사셨을 텐데 그래도 혹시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한번 다 뜯어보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이거를 하나하나 뜯어서 소개해드렸는데 직접 뜯어서 보여줘서 너무 좋았다는 의견이 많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직접 뜯어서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고 정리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택배를 설 연휴에 주문했더니 택배 상자가 완전 다 뜯어져서 왔더라고요. <laughs> 내용물만 괜찮으면 되겠지 했는데 방금 뜯어보니까 이렇게 다 부러졌네요. <laughs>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었네요. 왠지 상자가 너무 많이 뜯어져 있더라고요. 택배 상자가. 이것도 여기 뜯어졌고 네, 여기도 이렇게 깨졌네요. 네, 상태가 이 정도일 줄은 모르고 그냥 제가 판매자분께 연락을 안 드렸는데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진짜. 사실 하나만 이렇게 깨졌으면 하나는 뜯고 하나는 보관하면 괜찮다 생각했는데 둘 다 깨져가지고 참 이거를 좀 더 많이 깨진 아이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다 쓰고 다음에 <laughs> 소장용으로 하나를 더 구매하던지 해야겠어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구매하실 때 이게 쉽게 파손되니까 포장을 꼼꼼히 해달라고 꼭 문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요거를 해체해 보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열어봤고요. 이 스티커팩이 인기가 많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요 아이 때문이거든요. 거의 이 스티커팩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게 바로 오팔 컨페티거든요. 이게 너무 예뻐서 그렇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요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요거는 좀 이따가 같이 열어보고요. <laughs> 이게 이렇게 팩으로 되어 있지만 낱개로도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구매하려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요게 이제 장단점이 있는 게 팩으로 구매하시면 훨씬 저렴한데 대신 마음에 안 드는 디자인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개별로 구매하시면 가격이 팩으로 사는 거랑 비교해 봤을 때 좀 더 비싸긴 하지만 대신에 마음에 드는 것만 이렇게 쏙쏙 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팩으로 사실지 아니면 낱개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것만 사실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고 혹시나 개별로 구매하실 분들은 자기가 마음에 드는 아이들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예전 팩이랑 비교해 봤을 때 여기에 있는 모든 게 다 개별적으로 나오진 않았고요. 이 중에서 몇 가지만 이렇게 개별적 닙으로 나오더라고요. 아마 웬만큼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는 아이들은 개별적으로 나올 것 같으니까 이제부터 눈 크게 뜨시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가장 궁금하시겠지만 저는 여기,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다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소개 영상이 지루하신 분들은 배속으로 하셔서 빠르게 넘어가면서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첫 번째로는 요 아이 하트입니다. 크리스마스 느낌의 하트도 있고요. 요 하트들은 이렇게 금박이 들어있어서 반짝반짝합니다. 요 하트 너무 예쁘네요. 곰돌이 들어있는 하트. 와, 지난번 하트보다 훨씬 예뻐요. 네, 요렇게 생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laughs> 이게 이렇게 롤로 돼 있어서 엄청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요건 딱 두 스트립이 들어있어요. 그렇게 많은 양이 들어있지 않다는 <laughs> 이름이 롤이지 두 스트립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을 것 같은 <laughs> 개구리. 짠! 이렇게 홀로그램 들어간 살짝 보랏빛의 개구리입니다. 왕관을 쓴 개구리. 그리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요거 투명 비닐 있거든요. 요거 빼실 때 스티커도 같이 떨어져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조심히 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요거는 별인데요. 되게 반짝반짝 요런 느낌의 별입니다. 엄청 화려해요. 이런 거 진짜 크리스마스 다꾸에 사용했으면 너무 예쁘라잉. 그리고 요거 요런 글리터 무지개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예전 거랑 겹치는 거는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번 거, 요거는 제가 예전에 샀던 거. 하트도 종류가 완전 다르고요. 요게 예전 버전 무지개고 요게 이번 버전 무지개인데요. 색감이 예전 버전이 좀 더 쨍하고 이번 버전은 살짝 흐릿한 느낌의 그런 무지개입니다. 이렇게 비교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유니콘 보여드릴게요. 이게 접착력이 안 좋아서 지금 다 떨어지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벌써 일어나거든요. 떼실 때 조심하시고 예전 버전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전 버전은 무광의 은박이 들어있는 이런 버전이었고요. 이렇게 파스텔한 느낌의 유니콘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오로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런 별이나 하트가 있었는데 여기에는 그냥 딱 유니콘만 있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작은 무지개랑 구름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짜르르 홀로그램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예전 버전에서는 없었던 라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오팔. 개별적으로 나오면 가득가득 쟁여놓겠다는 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열어보면 짜르르 이렇게 생긴 confetti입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한 느낌이 느껴지시죠? 이게 예전 버전 confetti는 이런 식으로 나왔었거든요. 비교가 되죠? 좀 더 굵어졌고 그리고 재질이 달라졌고 이런 느낌입니다. 훨씬 예쁘기는 정말 예뻐요. 이번 게 실물이 훨씬 예쁩니다. 다음으로는 하트. 작은 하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예전 버전이랑 비슷해요. 색감이 여기는 좀 더 알록달록 쨍하고요. 요거는 조금 톤 다운된 느낌의 이런 하트. 네, 모양은 똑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요거. 요것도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어, 이거는 전 버전에는 없었는데 따로 가지고 있는 그로스만이 있는데 아마 요 버전과 흡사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배경지가 있는 거라서 이렇게 좀 커 보이는데 이게 배경지를 뗀 거랑 요거랑 비슷할 것 같거든요. 꽃 부분은 그냥 똑같이 무광이고요. 여기 초록색 부분이 살짝 광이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입니다. 역시 이렇게 해서 두 스트립입니다. 곰돌이. 이렇게 파스텔한 곰돌이들이 이렇게 네 마리 있어요. 보라, 초록, 핑크, 노랑 이렇게 이런 패턴이고요. 예전 버전은 요거 이런 수채화 느낌의 곰돌이였는데 이번에는 파스텔한 느낌의 곰돌이들이 들어있네요. 요거는 하트고요. 이런 식으로 역시 색감이 파스텔하니 너무 예쁜 이런 하트입니다. 예전 버전은 요거였어요. 보시면 여기 색 들어가 있는 하트들은 색상이 동일하고요. 여기 보시면 예전 버전에는 빨간색 하트들이 이렇게 중간중간에 박혀 있었는데 이번에는 금색 하트들이 이렇게 중간중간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렇게 글리터가 들어가 있는 꽃이고요. 요거는 이전 버전에 없던 디자인이네요. 요거 또 오팔 나비입니다. 이렇게 나비들이 듬성듬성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듬성듬성 있고 이렇게 조금 접착력이 약한지 이렇게 다 떨어져 있거든요.
꾹꾹 눌러서 다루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정말 잘 떨어지거든요. 오팔 나비. 네, 색감은 예뻐요. 나비들도. 그리고 요거. 짠, 이렇게 글리터 들어간 아이스크림들이 있습니다. 예전 버전은 요 아이스크림이었어요. 이렇게 바 아이스크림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다 콘으로 된 아이스크림이 있네요. 색감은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다음으로는 요거. 짠! 이렇게 별들이 영롱하게 있는 이런 버전입니다. 요거랑 요거랑 좀 비슷하네요. 이렇게 디자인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하트. 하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큼지막하고요. 안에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이런 하트입니다. 굳이 이전 버전에서 비슷한 걸 찾으면 요거 되겠네요. 제가 위에 좀 썼는데 요런 느낌이랑 비슷하죠? 훨씬 크기는 커졌어요. 그리고 패턴이 들어갔다는 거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별입니다. 요렇게 작은 별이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전 버전에서는 요거랑 비슷하죠. 이전 버전에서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색감이 비슷했는데 이번에는 일자로 색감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색감도 이쪽이 훨씬 예전 버전이 훨씬 쨍하고요. 요 버전은 살짝 톤 다운된 느낌? 화면으로는 크게 차이 안 나는데 요게 조금 더 쨍해요. 채도가 좀 더 올라간 느낌이에요. 요게. 다음으로는 컵케이크. 요런 알록달록한 컵케이크이고요. 이전 버전 컵케이크는 요렇게 생겼었어요. 크기도 요건 작고 얘는 훨씬 크죠. 그리고 좀 더 귀염귀염한 디자인으로 바뀌었네요. 다음으로는 하트. 네, 하트가 꽤 많네요. 요렇게 조금 더 동글동글한 하트고요. 이거 역시 안에 패턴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글리터라서 자세히 안 보이는데 안쪽에 보시면 다 패턴이 들어가 있는 그런 하트입니다. 글리터. 요거. 이렇게 별이랑 달이 들어가 있는 이런 패턴이고요. 이렇게 글리터입니다. 요거랑 또 굳이 비슷한 걸 찾아보면 이전 버전에서는 이런 게 있었어요. 여긴 좀 더 지구랑 해랑 달, 별이 있었고요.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바뀌었네요. 느낌이. 드디어 마지막 줄 한 줄만 남았거든요. 빠르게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요술봉이랑 꽃이랑 구두 이런 게 있는 버전이고요. 이거랑 조금 동일한 것 같아요. 이거는 예전 버전, 이거는 새로운 버전. 보시면 이렇게 왕관 있는 거나 뭐 이런 것들, 요술봉 있는 거 이런 게 비슷하죠. 재질도 달라지고 모양도 조금 달라졌네요. 요거 이렇게 기다란 끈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길쭉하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안에도 이렇게 물결 무늬가 은박으로 살짝 보이는데 이렇게 얇은 선 모양도 은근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제가 이 곰돌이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그로스만 곰돌이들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다른데 저는 요 라인에 이 곰돌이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 곰돌이가 이렇게 글리터로 나왔어요. 저는 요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네, 어쨌든 요거 정말 마음에 드는 곰돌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나비. 나비가 또 있네요. 요거는 작은 나비. 작은 글리터 나비들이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 하나. 이거는 도형들이 있습니다. 글리터로 도형들이 이렇게 있는 패턴입니다. 요거는 이번 버전에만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다 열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당연히 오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거, 제가 좋아하는 곰돌이, 요것도 마음에 들고요. 이거, 이거 파스텔 곰돌이도 색감이 너무 예뻐요. 제가 파스텔을 좋아하기 때문에 색감이 취향 저격이네요. 저의 개인적인 탑쓰리는 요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마 개별적으로 또 나오면 저는 요 세 개는 무조건 구매를 할 겁니다. 이제 다 열어봤으니까 요거를 정리할 건데요. 예전 영상에서는 제가 요런 비닐에 하나하나 다 넣어줬었는데 이 비닐의 구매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한 건 아니고 스티커 사서 쓰고 나서 남은 비닐들을 따로 모아두고 여기에다가 포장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좀 더 사용하기 편하게 이렇게 스티커 바인더에 넣어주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첫 번째 대박템 스티커 정리 바인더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람찐의 바인더입니다. 이 바인더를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올려서 완전 제 채널이 유명해졌는데요. <laughs> 사실 이 바인더가 지금은 보편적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지만 제가 이 바인더 영상을 찍을 때만 해도 이런 바인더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쓸 스티커 정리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계시던 찰나에 이 바인더를 발견해서 영상을 찍고 올려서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았었는데요. 물론 이 바인더를 제가 뭐 최초로 소개를 해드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영상을 찍을 당시에만 해도 이 바인더들이 유행하기 초반에, 극 초반에 소개해드렸다는 자부심은 제 스스로 <laughs> 가지고 있거든요. 아무도 모르시겠지만 저 혼자만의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laughs> 그런 아이템인데요. 람찐에서 구매한 바인더고요. 여기 앞쪽에는 제가 스티커로 꾸며줬는데요. 요 위에 있는 거는 햄블리 알파벳이고요.
여기 밑에 키티 스티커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키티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서 꾸며줬습니다. 이걸 열어보면 뭐 다른 스티커들도 지금 다 보관하고 있는데 보시면 이게 이전 버전 비닐에 넣어뒀다가 그냥 이렇게 바인더에 따로 다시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바인더가 훨씬 쓰기가 편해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조금 쓰기도 하고 이렇게 파일에 넣어서 편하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요거 넣으려고 이렇게 속지를 좀 더 채워놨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있는 속지를 이렇게 빼서 여기에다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딱 두 스트립이라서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여기에 각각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도 사용했던 다이소 재단기입니다. 짠! 이렇게 다 잘라서 바인더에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곰돌이 넣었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넣어줬습니다. 여기 뒤에부터는 이전 버전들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윤엘의 픽 세 번째 대박템을 소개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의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역시 어딘가에서 협찬도 절대 아니고요. 음, 굳이 말씀을 드리면 저희 남편이 <laughs> 저의 컨텐츠와 저의 채널을 위해서 <laughs> 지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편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엘의 픽 대박템 컨텐츠는 계속해서 이어질 예정입니다. 제가 또 좀 더 신박한 아이템을 발견을 하면 네 번째 대박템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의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